안녕하세요. 삼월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제 정말 봄이 어, 가깝게 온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음, 도레미파 음, 하고 고향의 봄, 저번 시간 그 다음 소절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타를 잡으시면 C코드를 먼저 짚시고, 연주에 어, 사용되는 음계가 여기 도까지 있지만 여기까지도 나중에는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할 때 여기 하이에 있는 도를 이렇게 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자, 우리 시간에 자, 이 옥타브 도라고 이 옥타브 계이름이죠. 자, 이 플랫, 일 플랫, 이, 일 플랫 이 번 줄을 누르시면 도죠. 도. 자, 이 도는 어떤 손가락으로 연주를 해야 됩니까? 자, 오른손 중지죠. 레는 삼 플랫 이 번 줄. 자, 그 다음에 일 번 줄을 그냥 개방현을 치시면, 개방 연주하실 때, 자, 약지, 오른손 약지로 개방현을 치면 미입니다. 미. 일 플랫 일 번 줄 파, 이 플랫 일 번 줄 솔, 라. 자, 라는 오 플랫 일, 이, 삼, 사, 오. 오 플랫 C도, 자, C는 칠 플랫 일 번 줄, 도는 팔 플랫 일 번 줄, 자, 이렇게 도시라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, 자, 이렇게 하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이 옥타브 도레미파솔라시도 연주하고 있습니다. 다시요. 음? 시라, 솔, 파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 운지가 더 편하지 않을까 아, 생각됩니다. 자, 자, 일 옥타브 도를 출발해서 이 옥타브 도까지 가서 이 옥타브 도에서부터 일 옥타브 도까지 올라오는, 자, 이 스케일 합니다. 시라, 솔, 파, 미, 레. 자, 제 목소리 외에 지금 다른 사운드가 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또 다음 시간에 또 이건 도레미파는 또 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이 옥타브에 있는 도레미파솔라 시 도, 도시라 솔파 미레 도, 어, 일 옥타브에서 이 옥타브 도까지 갔다 다시 일 옥타브로 오는, 아, 도까지 다시 돌아오는 거, 아, 같이 해보셨습니다. 자, 고양이 봄 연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배우셨죠? 그 다음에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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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거죠. 자, 레, 레, 미, 도. 자, 레, 레, 미, 도. 자, 코드는 G 코드이기 때문에 육 번 줄. 자, 육 번 줄과 <clears throat> 사 번 줄에 있는 레를 자, 동시에 한번 치면 레. 그 다음에 레만 또 한 번 치죠. 레, 레, 미, 도. 자, 레, 레, 미, 도, 레, 레, 미, 솔. 여기가 조금 연주하기가 조금, 음, 어려운 건 아니고 좀 불편합니다. 운지하고 핑거를 하기가 좀 불편한 부분인데 여기도 계속 연습을 하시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자, 레, 레는 G 코드고 미, 도는 C 코드예요. 자, 여기는 그냥 이렇게 어, 어, 꾸밈 없이 그냥 연주를 하시는 게 더 깔끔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. 자, 레, 미, 도, 레, 레. 자, G, C, G, C 이렇게 되거든요, 음이요. 자, 레, 레, 미, 도, 레, 레, 미, 솔. 자, 자, 다시요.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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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, 레, 레, 미, 솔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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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, 레, 레, 미, 솔, 레, 레, 미, 도. 자, G 코드, C 코드, G 코드, C 코드. 그 다음에 F 코드. 자, 라, 라, 도, 미, 레, 도, 레. 자, 라, 도, 미, 레, 도, 레. 자, 라를 칠 때 F 코드. 자, 미는 C 코드. 자, 여기만 넘어가면, 음, 똑같이 반복되는, 음, 음, 부분이 있죠. 자, 여기가 조금 연주하시기가 조금 불편합니다. 자, 자, 이렇게 넘어가서, 자, 다시요. 음, 삼월달 동영상 강의는 음, 고양이 몸을 다 마스터를 하고 어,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천천히, 에, 급할 거 없이 천천히 어, 제 동영상을 보면서 어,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.
자, 다음 강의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